이렇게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걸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극단적으로 얘네들 맨날 싸워 이렇게 하고 그걸 우리나라의 식민지 사고 안에 많이 심었어요. 조선은 그랬죠.
그러니까 원래가 역사를 완전히 한국 역사는 별 볼 일이 없다 하는 것을 주장해가지고 결국은 삼국시대 이전의 역사는 없애고 그 후의 역사도 계속 갈라지는 역사였다. 다 대립의 역사였고, 그게 그 분열이라는 그런 성격인 것이고, 그 다음에 전체론, 한국은 그 봉건제가 없었다.
쌈만 한다는 거지.
원래 뭐 유럽도 그렇고 중국의 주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봉건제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부터 중앙 집권이 돼가지고 이 근대화가 이루어지는데, 한국은 전체론이죠. 전체성, 예, 전체성이라는 정체, 그러니까 머물러 있다는 거죠.
전제성. 아니 그런데 저는 그 주장에서 좀 웃기는 게 조선의 왕은 청나라 황제가 그랬다는 거예요.
예.
조선 사신이 왔을 때 당신네 나라 왕은 진짜 힘들다. 신하들이 저렇게 덤비니 어떻게 일하겠냐.
그렇죠.
이게 조선은 왕이 얘기해도 도끼로 왕의 그 성물 대문에 딱 찍고 상소를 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신하, 사실 어떻게 보면 신하들의 나라, 신하 사대부의 나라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왕권이 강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항상 왕과 신하가 이런 관계.
그리고 왕 스스로가 예를 들어 정조대왕 같은 경우는 다 국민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셨고 하니까 뭐.
그러니까 대통령이 의회 지도자한테 편지 쓰듯이 편지 쓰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과정이었고, 그러나 조선은 대표님께서 말하는 그 대한제국의 개혁이 만약 일제의 반대만 없었다면 상당히 성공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여기 책에도 이렇게 나오던데.
그러니까 저는요 사실 그런 외적인 그런 그 근대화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사상적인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아까 그 읽은 대로 그 아까는 각국 약장 합편 읽었는데, 그때 당시 일본에서 가장 근대화 사상을 대표하는 인물은 후쿠자와 유키치라는 인물입니다. 후쿠자와 유키치는 일본 만엔짜리에 얼굴 돼 있는,
<laughs> 10만 원권? 우리나라 따지면.
가장 높은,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죠.
네. <laughs>
그 사람이 자 만국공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국제법에 대해서 뭐라고 썼냐면은, 이거는 그 통속국권론이라는 그 문장에 백권의 만국공법은 수문의 대포만도 못하고 수많은 화친조약은 한 통의 탄약만도 못하다.
네.
대포와 탄약은 있는 도리를 주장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없는 도리를 만드는 기계이다. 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다 힘이다 이거죠. <laughs> 만국공법 그건 별거 아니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면치 정부의 문부 대신 기도 다카요시 일기장. 자, 어떻게 썼냐. 병력이 갖춰지지 않을 때는 망국공법도 원래부터 믿어서는 안 된다. 약소국을 향해 망국공법을 명분으로 걸고 이익을 챙기는 나라도 적지 않다. 고로 나는 망국공법은 약소국을 약탈하는 하나의 도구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망국공법, 국제법에 대한 이해가 일본은 이 정도예요. 예. 그런데 한국은 어디까지나 이 사회는 당연히 뭐 힘의 논리도 있지만 특히 그 약소국인 한국은 그거는 다 중요하겠죠. 그러나 약소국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국제사회의 뒷면에 있는 사상, 거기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적인 인도주의 그런 사상이 바로 뒤에 있으니까 그 국제법의 사상이기 때문에 국제법을 제대로 인식하고 그 정확히 그러니까 올바른 태도를 취하면 모든 나라하고 아까도 말한 것 같이 예? 그렇지? 아까 말했죠. 우호관계를 그러니까 그 가지게 되면 양국 간의 우호관계가 저절로 생길 수 있다. 이런 사상을 앞세운 거죠. 근데 그것이 결국은 한국이 이긴 것입니다. 결국은 원래는 그런 그 베스트팔렌 조약이 있고 나서는 그러한 어떤 모든 나라가 그 평등한 권리를 가져야 된다 하는 기독교 프로테스탄트의 나라하고 개신교 중심한 나라하고 그리고 1차 대전에 반발하는 나라들이 싸우고 그 연미불이 그런 기독교적인 그런 정신을 중심한 근대화 정신을 중심한 나라였다면 1차 대전, 2차 대전 다 거기 반대하는 국가들과의 싸움이에요. 그러다가 결국은 연합국이 승리를 거둬가지고 UN이라는 것은 그 United Nations라는 것은 연합국이라는 뜻이니까 연합국이 중심으로 된 사회가 왔잖아요. 세계가 왔잖아요. 이 UN 체제라는 것은 바로 국제법의 정신, 그러니까 기독교 도의주의를 지향한 그 정신이 세계를 장악한 것이 이 UN 체제인 거예요. 한국이 옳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대표님이 아까 지금 그 조문도 읽고 설명하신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 일본은 제국주의 그 힘의 논리를 하고 있었는데 어찌되었든 우리나라는 근대화가 늦게 돼서 약하니까 우리나라는 국제법에 가지고 있는 공의, 그 올바름에 대해서 호소하고 그걸 통해서 한국의 자주권을 지켜내려고 했던 거죠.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것을 오히려 한국의 전통적인 사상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수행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의 전체 기조가 뭐냐면, 우리 이 책을 처음 읽으면 저도 좀 놀라운 게 뭐냐면, 저는 사실은 우리가 대한제국, 특히 구한말이라고 하면 우리가 수치스러운 역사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그죠? 부끄러운 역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뭐 왕서부터 뭐 왕비 다 싫은 거예요. 이게 얘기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 그 당시에 우리의 조상들이 힘이 없는 상태에서도 어떻게 하면은 나라를 지켜내려고 했는 치열한 논쟁과 고민들이 있다.
그거를 다 모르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예, 일본이 깔아놓은 그런 역사관에서 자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우리 무토 대표님이랑 우리 그 순댓국 먹다가 <laughs> 무토 대표님이 그 명성황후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렇죠? 저한테?
지난번에 제가 명성황후 시에 대해서 말씀 여기서 했는데도 그게 삭제돼 버렸죠. 편집돼 버렸죠.
아니, 그거는 왜 삭제됐냐면 명성황후를 죽인 자에 대한 이야기 하는 게 듣기 싫어서 잘란 건데, 그래서 그런 거죠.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뭐 명성황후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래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명성황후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한국에서는 좀 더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랬더니 대표님께서 어떻게 지금 일본 사람 앞에서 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순간 내 얼굴이 좀 화끈 달아올랐는데, 사실은 그 당시에 명성황후에 대한
아, 군무이신 분이 뭐 시해됐다는 것을 가지고 뭐 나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고 해도 그래도 나라님인데 일단은 <laughs> 그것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욕을 먹었다는 건 아닙니까?
예.
일본 사람한테 내가 이제 그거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 그 명성황후에 대해서도 좀 그 남다른 식견이 있었다 이렇게 보신다고 그랬죠.
예. 여기서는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그 고종황제가 얼마나 그 어려운 가운데서, 그러니까 천나라가 그때 당시 바로 1880년대라는 것은 천나라가 갑자기 또 속국 정책을 펼쳐요. 그러다가 강하게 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물론 뭐 청일전쟁 때문에 그렇게 다시 풀렸다가 거기서 바로 독립문을 세워가지고 다시 이렇게 광무개혁을 해가지고 이제 그 중국하고 일본하고 같은 입장에서 환제로 이렇게 등단해가지고 거기서 나라 그 상태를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게 광무개혁이란 말이에요. 8년간에. 그 광무개혁이라는 것은 사실은 진정 한국이 근대화 정신을 가지고 어떤 모습이 되려고 했던가 하는 것을 여기서 다 발표하는 그러한 내용이죠.
네. 만약에 일본의 방해가 없었다면 한국은 아까 지금 전제 조약을 말씀한 건 뭐냐면 세계적 질서를 이해하고 할 수 있을 만한 문화적 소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광무개혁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놔뒀다면 성공할 수 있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너무 잘할 것처럼 보이니까 일본이 이제 문제를 일으킨 거죠.
그렇죠. 왜, 예, 그렇죠. 왜 조선이라는 이름으로 지배를 했는가? 이 다시 대한제국이라는,
그러니까요. 저는 그 한 번도 생각 안 했는데, 네, 그러니까 분명히 우린 대한제국이라고 했는데,
그러셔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일본도요, 원래 그 정한론이라고 했잖아요. 원래 한이라는 말을 썼던 거예요. 얕잡아서 한이라고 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아예 그때 대한제국이라는 말을 없애고 조선이라는 이름으로 했냐. 이게 그 원구단 그 자리에 원래 중국이 그 사신이 왔을 때 거기에 숙박하는 숙박소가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원구단을 세워가지고 거기서 원구제를 세워서 치러서 이 환제가 된 다음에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일본이 와가지고 바로 그 자리를 원구단을 없애고 일본 사람이 거하는 호텔을 짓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천나라 자리에 왔다 이거예요. 천나라 밑에 있었지? 조선이었지? 자기들이 이제 천나라다 하는 것으로 지배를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것이죠.
그러니까 일본이 의도적으로 조선이란 말을 쓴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대한제국이었는데 대한제국에서 이제 이걸 하다가 대한제국의 개혁을 실패하게 만들면서 일본이
대한제국의 개혁이라는 게 너무 대단했기 때문에 그거 서둘러 이렇게 지배한 것이고, 그 다음에 나라 이름을 조선으로 바꿨다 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님 우리가 일본보다 먼저 전철이 먼저 나왔다 그랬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첫 번째로 먼저 일본 사람이 한국을 식민지 지배해가지고 근대화 시켜줬다고 말해요. 거기에 대한 두 가지 반론이 뭐냐면, 첫 번째, 한국의 근대화라는 것은 일본과 같은 그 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근대화 정신을 말하는 것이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본이 아직도 그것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근대화 정신, 그러니까 그 아까 말한 것 같은 도의주의 정신, 그런 것을 먼저 한국에 배워가지고 이미 3.1운동이나 그런 그 독립운동 과정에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그렇게 바로 세웠다는 거죠, 국가를. 그런 것이 첫 번째 내용이고, 근대화에 대한 착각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근대화 제도에 있어서도 한국이 우선 먼저 잘했다는 거죠. 일본이 한 것은 결국은 관무개혁 때 고종을 중심으로 세운 계획을 그대로 실행한 것뿐이고, 원래 그때 실행한 것에 오히려 더하지 못한 그런 내용이에요. 왜냐하면은 한국은 정말 최고의 그 발전을 하려고 그 계획을 세웠는데 일본은 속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예를 들어 단일 재배를 하게 하잖아요. 그 쌀만 하는 그 일본이 그 착취하기 위한 방법이죠. 여러 종류의 산물을 만들지 않고 그리고 공장 같은 것도 세우지 않고 한국을 오히려 억제하면서 근대화시킨다. 좀 이상한 그런 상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이 주체가 돼서 그러니까 고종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쭉 나간 근대화보다 못한 근대화를 한 것이다. 이런 사실이죠. 예, 이게 대단한 책이 아닙니까? <laughs> 정말 이게 제가 이것을 먼저 읽었기 때문에 다른 생각이 안 들어요. 아무리 그 한국 분들이 고종을 뭐 까고 <laughs> 뭐 명성황후 민비라고 불러도 이게 명성황후가 사실 그 고종하고 아주 협조를 잘해가지고 그래서 뭐 외교력에 있어서는 민비가 대단한 존재였기 때문에 명성황후를 일본이 시해한다는 것도 그만큼 일본한테 아주 위협이 된 거죠. 그만큼 잘했다는 거죠. 예, 그런 것을 아셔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내정에서 어떻다는 것은 제가 뭐라 말하지 않지만, 그래 적어도 이때 당시에 국가를 지키기 위한 그 어떤 황제하고 황후의 그 몸부림이라는 것은 아주 분명히 일본에 대해서는 아주 위협이 됐고 한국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대한제국이 하는 그 광무개혁의 초기에 상당히 잘 되어서 재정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상당한 성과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 성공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운이 없는 거죠.
예.
그 러일 전쟁이 이제 벌어짐이죠.
네, 그렇죠.
예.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도적인 근대화, 예, 일본보다, 그러니까 일본이 기회를 박탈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첫 번째, 1884년에 조선이 에디슨 램프 회사하고 그 계약을 맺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건 일본과 동시입니다. 일본과 동시인데 일본은 바로 1884년에 내각, 그러니까 일본 도쿄의 니혼바시에 있는 내각 인쇄국에 전등을 켜요. 그러니까 거기 일본의 첫 번째 전등 킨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근데 한국은 그때 바로 키지 않고 1887년 3월 6일에 그 경복궁 내에 처음으로 전등을 점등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때 당시 고종께서 원래 창덕궁에 계셨다가 경복궁으로 옮겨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근대적인 나라를 출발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뭐를 했냐면은 그 경복궁의 그 시계탑이 위에 있는 그 2층 건물, 그러니까 서양식 2층 건물을 세웁니다. 그게 관문각이라는 것이죠. 관문각을 세워가지고 그리고 그 중국식의 벽돌 건물인 중국풍의 집억제라는 건물도 같이 거기에 이전해가지고 한국식, 중국식, 서양식의 건물들이 나란히 있는 가운데서 램프를 켜는 것입니다. 전등을 켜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사실 근대화라는 것은 어떤 정신이 중심에 있냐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한국은 일단 임금님의 나라니까 그 왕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국민들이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 정신, 그러니까 동양의 그 중국하고 한국이 하나가 된 가운데서 서양하고 하나에 어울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램프를 킨 것이 바로 근대화의 한국의 사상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그 첫 번째로 그 전동차가 개통된 것이 1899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그렇게 갑오개혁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때 칭제 권원이라고 하죠. 그거 환제라는 것을 징하게 되고, 그 원어를, 연호를 다시, 그 다음에 95년에 명성황후가 시해되니까 아관 바천 해가지고 1년 그 러시아 그 공간에 있었다가 1년 후에 1897년에 그 2월 달에 경운궁으로 나오십니다. 그래서 지금 덕수궁이죠, 지금의. 그 덕수궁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한 것이 그 서울의 도시계획이에요. 덕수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반사 형태로, 반사상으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는 계획을 세우는데, 자, 관무연호를 발포하고 그 원구단을 건설하고, 그 다음에 독립문도 증곤되고, 그때 그 다음에 환제 즉위식을 하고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그래서 국가 기본법인 국제, 대한국 국제를 제정하고, 그 다음에 국고은행인 대한천일은행을 발족시키고, 그 1899년 같은 해에, 그러니까 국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은행이 발족된 그 해에 전동차가 건설됩니다.
예.
1899년. 자, 그것이 서울의 서대문하고 청량리를 이어가는 그 전동차인데, 전차가 달리는데, 그게 일본 도쿄보다 일찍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했죠?
그러니까 그때는 비슷한 수준이었다는 거죠.
그게
결국은 그런 어차피 서양에서 받아들이는 속도니까.
그런 거니까.
예, 그런데요, 그때 일본은 원래 교토에 먼저 있었어요. 교토에 1895년에 개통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개통한 것은 일본이 먼저라는 건 맞지만, 그래도 수도에 전차를 개통시킨 것은 일본은 1903년입니다. 그러니까 4년 늦어요. 한국보다 4년 늦게 전동차가 일본은 수도를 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 1901년에 독일 기자인 겐테가 겐테의 한국기행이라는 책에 뭐라고 썼냐면은 아직도 잠에서 깨어나지 않는 줄로 여겼던 고요한 아침의 나라 국민들이 서구 신발명품을 거침없이 받아들여 서울 시내 초가집 사이를 누비며 바람을 쫓는 속도로 달리는 전차를 타고 여기저기를 구경할 수 있다니 어찌 놀랍고 부끄럽지 않으랴 하는 글을 남기고 있잖아요. 겐테가 그때 당시 정말 한국에 대해서 너무 감동해가지고 좋은 글을 많이 쓰고 있어요. 한국 사람은 얼마나 착하고 아주 개방돼 있고 좋다 뭐 그런 내용을 하고 있는데 1901년에 유럽 사람이 독일 기자가 한국의 한류에 놀라고 있는 이 모습인 거죠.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지금의 한류가 예? 갑자기 만들어진 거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는 한국은 그대로 자립을 해가지고 자율적으로 발전을 했다면은 이때도 일본을 쉽게 능가할 수 있는 그러한 근대화를 시켰을 거라는 겁니다. 예. 이 삼성이나 뭐 그런 세계를 석권하는 그 문화가 이때부터 시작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뭐 역사에 if라는 게 없지만 그러나 이런 것을 읽으면서 지금의 한국이 이해가 된다는 거죠. 세계를 석권하고 있는 한류의 전체를.
네, 대표님.